야, 뭔가 달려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곰이라 했어, 그 이름이. 아픈가 보다. 간지럽나 보다. 어? 아프네? 가자. 야! 야, 야! 간다.
또 들러주세요.
탕후루의 인기로 롤업젤리에 메로나를 싸 먹는 게 유행이랍니다. 승재 친구 부친께서 롤업젤리를 사주셨습니다. 우리는 바로 메로나를 구입해 만들어 먹어보기로 합니다.
어이? 그러네. 이거 무지개다.
승준이의 롤업젤리는 딸기맛, 승재는 여러가지 짬뽕맛 젤리입니다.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 메로나에 싸기가 쉽지 않습니다. 포장을 완전히 뜯지 않고 메로나를 싸야 한다는 걸 나중에야 알았습니다.
펴지지 않고, 아, 펴. 빵 준다. 저, 음. 아, 아니야. 진짜 한 방 아니야.
아빠를 먼저 챙기는 예의 바른 승준이입니다. 탕후루 느낌이 오는 맛있는 먹거리입니다.
음. 음. 어울리는 맛이네. 음.
보이지는 않지만 승준의 롤업젤리 메로나에 부친의 입가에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음.
승재의 롤업젤리 메로나도 거의 완성되어 갑니다.
다 먹었어. 음.
드디어 승준이도 자신이 만든 롤업젤리 메로나를 맛봅니다.
짜잔.
이거 왜
효자 승재는 만든 롤업젤리 메로나를 들고 모친께로 향합니다.
엄마?
승재 친구 부친의 선물로 오늘 우리 가족은 새로운 맛의 세계를 경험했습니다.
맛있어. 어울리긴 하다. 음.